안녕하세요. 경상국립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아나운서 유정민입니다. 5월의 첫 절기는 입하입니다. 봄이 저물고 여름이 시작됨을 알리는 전환점이라고도 할 수 있죠. 아직 남아있는 봄 기운을 완연히 느끼며 곧 다가올 활기찬 여름을 맞이해보는 건 어떨까요? 각자 자신만의 푸른 청춘을 새길 5월이 기대됩니다. 푸르고 따스한 기운을 가득 담아 5월의 첫 뉴스 시작합니다. 경상국립대학교 권순기 총장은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린 글로벌 K-기업가정신 포럼의 기조연설과 미국 의회 의사당의 특별연설을 했습니다. 권순기 총장은 연설에서 모든 학생에게 선택 필수로 K-기업가 정신을 가르치고 개척 정신을 실천하도록 할 것이라고 강조했으며, 나아가 K-기업가 정신을 세계에 확산하고 국제 공동교육 및 연구를 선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시험기간 100원의 아침밥 사업을 운영합니다. 100원의 아침밥은 1,000원의 아침밥으로 운영하던 학생 식당의 아침을 특별히 시험기간에만 학생에 한해 100원만 부담하면 식사를 제공하는 사업인데요. 이 100원의 아침밥은 대학이 900원을 추가로 부담함으로써 시험기간에 자칫 소홀하기 쉬운 식사를 속칭 가성비 높게 제공해서 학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100원의 아침밥, 기말고사 기간에도 똑같이 적용되니까요. 아침 든든하게 드시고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경상국립대 간호대학은 2024년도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나이팅게일 선서식은 2021년 3월 경상국립대가 출범하고 2022년 양대학 간호대학의 학사가 통합된 이후 처음으로 열리는 행사입니다. 이날 나이팅게일 선서를 한 간호학과 3학년 123명은 4월 29일부터 8주간 경상국립대 병원을 비롯해 관내외 병원에서 임상실습을 하게 됩니다. 경상국립대는 재일동포 기업가인 김소부 가네시마 간코 그룹 회장의 자서전 베푸는 인생을 번역 출간해 동경 경상남도 도민회 회원들의 모국 방문에 맞춰 전달했습니다. 베푸는 인생은 김소부 회장이 어린 시절의 지독한 가난을 극복하고 성공한 기업가로 자수성가하는 과정을 담담한 필치로 쓴 자서전입니다. 특히 사람을 대하는 방법의 원점이 되었던 일화는 현대를 살아가는 기업가, 직장인 모두에게 귀감이 될 만합니다. 경상국립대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건설환경공과대학과 한국실크연구원은 지역 특화 실크산업 발전을 위한 산학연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은 지역 특화 실크산업 발전을 위한 연계협력, 실크산업 및 디지털 마케팅 분야 청년 인재 양성 등을 위해 체결됐습니다. 경상국립대 지속가능발전센터는 진주시 문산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제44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에서 장애인과 가족들을 대상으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또한 지속가능발전센터는 장애인 권리 증진 활동 공로를 인정받아 진주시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경상국립대 화학과 최명룡 교수 연구팀과 국립목포대 화학과 김태우 교수 연구팀이 공동 연구를 통해 물 분해를 통한 청정 수소 에너지 생산의 효율을 대폭 향상시킬 수 있는 새로운 전극 촉매를 개발했습니다. 경상국립대 자연과학대학 생명과학부 권은주 교수는 영남대학교 김동영 교수 연구팀과 공동연구로 단백질 아르지닌 인산화 효소 복합체의 구조를 규명하고 효소 활성화 원리를 제시했습니다. 경상국립대 건설환경공과대학 인테리어 재료공학과 노정관 교수는 서울대학교 시흥캠퍼스에서 개최된 2024년 한국목재공학회 춘계학술발표대회에서 한국목재공학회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학원 응용생명과학부 원예학 전공 김나영 박사는 환경 스트레스 빅데이터 정보를 활용해 선택적 splicing을 대량 분석함으로써 복합 스트레스 관련 핵심 인자 발굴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린 2024년도 한국고분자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경상국립대 공과대학 나노 신소재융합공학과 석사과정 박혜연 씨와 손준수 씨는 포스터 부문 우수 논문 발표상을, 석사과정 정윤혜 씨는 포스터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상국립대 수의과대학 수의학과 손영우 학생이 과학인용색인 확장판급 국제학술지 수의과학 4월 16일자에 제1저자로 논문을 게재했습니다. 여러분은 5월의 순우리말을 알고 계신가요? 5월의 순우리말은 푸른 달, 마음이 푸른 모든 이들의 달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푸르다, 듣기만 해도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만 같은 마음이 드는데요. 우리는 언제나 스스로를 믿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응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GNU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